네, 오늘은 요한복음, 아니, 요한계시록. <laughs> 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요한의 자기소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자신이 계시의 증거자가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구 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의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이렇게 자기를 소개합니다. 요한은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그들의 형제라고 소개를 합니다. 어떤 형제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참여하는 믿음의 형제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큰 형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믿음의 형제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은 십이 장 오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라 하시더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자기 형제가 누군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가 되기 위해서는 하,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기독교인들은 황제 숭배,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것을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만 우리의 유일하신 신이다라고 섬기기로 했기 때문에 많은 환난과 핍박을 당했습니다. 물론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로 핍박을 당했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제국에 체포되어서 밧모 섬이라는 곳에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의 환난과 나라에 와 참음에 동참하는 모든 성도들을 자신의 형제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요한은 우리와 성정이 같은 그런 똑같은 사람인 것이죠. 우리의 형제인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일 세기 초대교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전히 환난을 겪게 되고 그 환난 가운데 인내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도 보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환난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환난 가운데 인내할 수 있는 힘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이미 우리에게 환난을 가져다 주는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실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는 일꾼들은 환난을 겪게 될 것이고 그 환난 가운데 인내하는 것을 또 겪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예수 믿으면 복받고 고난이 없고 그저 부자 되어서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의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사도 바울이나 열두 제자들이나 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다 고난을 겪었고 또 환난을, 핍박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편안하고 복받은 부유한 인생을 살아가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의 기준으로 따지면 그들은 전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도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그 신앙생활을 영광을 받으려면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활의 영광을 그리스도 함께 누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의 고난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쫓아오지 않으면 내 제자는 못 된다는 것입니다. 내 영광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동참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기까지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 뒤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성도들은 환난을 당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자, 그리스도인이죠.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견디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자랑하는데 뭘 자랑해요? 그들은 아무 염려 없이 부유하고 뭐 편안하게 잘 살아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당하는 여러 가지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어보지 않고 오래 참음으로 견뎌가는 그 모습을 다른 교회에 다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박해와 환난을 겪고 있지만 인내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고 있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께는 합당히 여김을 받는 복을 받는 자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신분과 소속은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이 그 말씀을 증명해 주죠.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다면 세상이 너희를 좋아하고 사랑할 것이야. 하지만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환난을 받는 것은 더 이상 이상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소속이 바뀌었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세상이 미워하죠. 예. 그러니까 세상은 돈만 있으면 행복하고 뭐 즐겁고 평안해 보이는데, 평안하게 살아간다고 생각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보다 돈도 없어요. 그런데 자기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행복을 막 보여주는 거예요. 얼굴 표정에서도 보면 즐겁고 기쁘고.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저, 저 도대체 뭔데 저렇게, 나는 이렇게 돈이 많은데도 행복하지 않은데 쟤들은 돈이 없으면서도 왜 저렇게 행복한가 도대체, 이러면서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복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당연히 세상이 미워하죠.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기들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미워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 자, 예수를 믿고 있는데 고난도 없고 모든 것이 만사형통하다. 그럼 오히려 이상한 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갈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자기를 위해서 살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너를 위해서 살면 안 되고 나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는 건 뭐예요? 내가 사랑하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에게는 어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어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않으면 그런 삶을 살아가기 어려운 것이에요. 남을 위해서 살아간다? 이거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예, 그것이 그래서 이 세상과 갈등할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치러야 될 영적 전쟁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성도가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때까지 오래오래 참으셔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참여하는 것은 환난이 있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받는 고난이라는 것은 일시적이고 경한 것이지만 그 고난을 겪은 후에 우리가 받는 영광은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하고 크다라고 고린도 후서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 우리는 고난을 겪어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고난을 겪고 환난을 겪어요. 그런데 그거는 잠시 받는 거예요. 아주 짧아요. 예. 그리고 가벼운 거예요. 뭐에 비해서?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그것을 받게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잠시 받는 환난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환난이 오면 야, 이것이 나에게 더 큰 영광을 주려고 하나님이 주신 복이구나, 이렇게 믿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을 누리시는 복된 자가 되실 줄 믿습니다.
네, 십 절 말씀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사도 요한이 언제 계시를 받았습니까? 주의 날에 받았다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를 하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전까지는 안식일을 다 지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초대교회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안식 후 첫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이죠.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하여, 떡 뗐다는 건 성찬식인 거죠. 떡을 떼려하여 모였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주간의 첫날, 그날이 바로 주의 날인 것이고 그것이 선데이인 것입니다. 주일은 예배를 드리는 날인 것이죠. 많은 성도가 주의 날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해를 많이 합니다. 주의 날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한다라고 생각하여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 주일 성수. 주일을 성수하면 참 믿음이 좋은 사람, 신앙이 좋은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 믿음 좋은 것이죠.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중요한 일을 잘 하신 거예요. 하지만 주의 날이라는 것을 일주일에 오직 하루로 결정하여서 주일, 선데이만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나의 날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오직 주의 날, 선데이에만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아가는 성도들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주의 날은 일요일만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다 주의 날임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의 삶이 예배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나의 주라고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 나, 예수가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날이 선데이 하루밖에 아니라면 그러면 그게 무슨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렇죠. Every day가 주의 날이 되셔야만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일 성수, 주일 성수에서 마치 주일을 어기지 않고 지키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처럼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월요일서부터 토요일처럼 주의 날이 아니라 자기 날이 되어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도 주일만 지키면 믿음이 좋은 사람, 이렇게 오해하게 교회에서 만들어 버렸어요. 절대로 그건 아닌 것입니다. 주의 날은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주의 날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일요일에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공적인 예배를 드려야만 되는 것이고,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머물고 살아가는 그곳에서 생활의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것이 주의 날을 기억 제대로 알고 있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더 이상 동물을 잡아서 희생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예배자가 아니죠. 우리는 이제 매일의 삶에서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자가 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말씀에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영적 예배자가 되셔야 되는 것이죠. 결국 그 영적 예배는 뭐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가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에 물들기 쉽고 세상을 본받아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죠. 그럴 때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영적인 예배자이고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요한은 주의 날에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요일만 주의 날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이 주의 날이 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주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듣게 돼요. 왜냐하면 요한도 주의 날에 받았으니까. 우리는 매일매일이 주의 날이다 라고 살아가면 그러면 매일매일 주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한이 계시를 어떻게 받았어요? 열심히 기도하며 하늘문을 열고 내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던가요? 아니에요. 그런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나와 있지 않아요. 열심히 기도해서 간구해서 받았는가? 절대로 아니에요. 그럼 요한은 우리와 다른 정말 신령한 사람이라서 하늘, 하늘을 보고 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신령한 사람이라서 계시를 받았었나요? 절대로 아닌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에 감동되어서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에 의해서 계시를 받게 된 것이지 그의 노력이나 어떤 정성 이런 것 때문에 받게 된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기억해야 되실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가 특별한 것이지 그 계시를 받는 증거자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식하셔야 돼요. 이걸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 혹 하나님이 뭘 주셨으면 내가 마치 신령해서 뭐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서 난 너희들과 달라 이런 사람이 되기 쉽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처럼. 그런데 우리는 특별한 게 없어요. 요한은 난 형제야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가 받은 계시가 특별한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이지, 계시를 받는 내가 너희들과 달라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스스로가 영광을 누리려고 애쓰는 거죠. 그래서 그 이단이 되는 것이고 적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요한이 본 환상, 그것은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낸 환상이 아니라 예수님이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이 주의 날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길 때 성령의 감동하심을 통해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죠. 환난 가운데 있는데 그걸 어떻게 참아냅니까? 하지만 환난 가운데서 인내할 수 있도록 능히 감당할 만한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충만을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셔야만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면 이런 건 못해요. 환난 당할 때 어떻게 참아냅니까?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로 그런 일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셔야 되죠. 그럼 어떻게 성령 충만을 간구하느냐? 여러분들이 오늘 집에 가셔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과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을 비교해서 읽어보시면 성령 충만이 곧 말씀 충만이다 라는 것을 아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요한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영적인 귀가 열려서 보고 듣게 되죠. 그 요한이 보고 듣게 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십일 절에서 나팔 소리와 같은 음성을 듣게 된 것이고, 그가 본 것은 이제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모습이죠. 예, 그것을 어, 보고 듣게 되었어요. 십일 절입니다. 가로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팔 같은 큰 음성이 말한 내용이 뭐냐면, 요한아, 네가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라는 것이죠. 요한이 본 것이 뭐죠? 요한계시록의 전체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있는 일곱 교회를 책을 써서 보내라는 거죠. 그 일곱은 완전수를 의미하죠. 그래서 전 세계 교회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 이 일곱 교회의 내용입니다. 그 세대주의론자들이 있습니다. 일곱 교회가 기록된 순서대로 교회 시대의 일곱 단계를 상징적으로 그 일곱 교회가 보여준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사도 시대를, 뭐 또 서머나 교회는 순교 시대를, 버가모 교회는 국교 시대를, 두아디라 교회는 암흑 시대를, 사데 교회는 개혁 시대를, 빌라델피아 교회는 선교 시대를, 라오디게아 교회는 종말 시대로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성경의 문맥으로 보면 일곱 교회가 일곱 교회 시대의 일곱 단계를 의미한다라는 어떤 암시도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런 모든 뭐 사도, 순교, 국교, 암흑, 뭐 개혁, 선교, 종말 이런 모든 것은 한 교회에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문맥적으로 그건 뭐 맞지 않는 얘기죠. 그래서 일곱 교회를 어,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그런 어떠한 일곱 교회의 지정학적인 위치뿐만 아니라 일곱 교회들이 다른 교회들이 갖고 있는 그런 모든 문제들을 모든 문제들을 다 대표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곱 교회를 선택했다라는 주장이 그 일곱 시대를 대표한다라는 주장보다는 더 타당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장에서 삼 장을 다룰 때 일곱 교회에 대해서 다룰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맺습니다.
요한은 주의 날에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도 매일을 주의 날로 여기며 하나님을 섬길 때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보고 들은 속히 될 일을 책으로 써서 일곱 교회에 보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고 들은 것들을 전하는 자가 되셔야만 합니다. 주님이 지금 오고 계심을 전하고 그리고 지금 오고 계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전하고 권하셔야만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셔야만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말씀 충만한 삶을 살아가셔야만 돼요. 그러니까 말씀을 떠나서는 성령 충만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예요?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또 가르쳐 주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성령이 내 안에 와도 할 일이 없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데도 내가 이 말씀을 내 안에 없으면 성령이 오셔서 나, 나의 삶에 뭐 이끌어 가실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보고 지키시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곧 성령 충만의 삶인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 충만한 삶이 될 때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그 말씀의 뜻을 깨닫게 되고 또 그것을 행하여 지키게 되므로 많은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셔서 하늘의 별처럼 영영하게 빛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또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사도 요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동참하는 복된 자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비록 환난을 당할지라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는 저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매일 매일의 삶이 주의 날이 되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인 생명을 구원하는 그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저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